형수를 향한 끔찍하고 잔인한 범죄를 저지른 시동생 사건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공개되지 않았던 음성들과 사건의 전말이 히든아이를 통해서 여러분 최초로 공개됩니다. 함께 보실까요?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어, 시동생과 형수의 통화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여보세요?
말씀하세요.
내가 전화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인제 한 달간 괴롭힌다고 내 네 동생보다 죽여버린다고 알아?
어머머머.
언제까지 꼭 참았어.
네가 뭐를 참았는데?
네, 네 행- 행동을 참았다고.
응?
까지 말고 다 있고 꼭 한마디 안 했거든. 아빠 봐봐 이제 괴롭힌다고 해. 아, 알아?
걱정하지 마. 실컷 괴롭혀봐.
알았어.
뭐야?
음, 녹음시켜. 이 아, 녹음시켜 다 해. 이제 괴롭힐 거야.
뭐야?
너무 많이 그래서 지쳐있네 이미.
어, 지, 그냥
지쳤어.
예, 협박을 이게 뭐 한두 번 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예, 근데 이 시동생이 형수의 동생에게도 협박을 합니다.
사돈한테.
예.
너 저쪽으로
여보세요? 술 드셨어요?
참았다 하면서 네 누나 내가 짠다. 이 망치를 쫓긴다.
어.
이 녹음시켜. 네 누나 내가 짠다.
녹음 시켰어요.
응, 해결해봐. 너, 너, 아주 내가 너하고 네 누나하고 있으면 내가
알았어요.
아, 저 사람인가.
지킬 거야.
아, 능력 때문에 하시라니까요. 말만 하지 마.
너, 야, 알았어. 끊어. 아주. 내가 깔아버려야지.
아, 무려 오 개월 동안 형수와 그 가족들에게 협박을 합니다. 시동생이. 무려 오 개월 동안.
아유.
그러면 몇 달 뒤에 아주 일찍부터 일을 시작하시는 형수신데 이 형수가 지금 뭘 들고 나오죠. 도로 쪽으로. 옆에 흘끗 봐요. 도로 건너편 쪽을 흘끗 봅니다. 근데 이때 도로 건너편에서 누군가가 달려와요. 시동생이었습니다. 달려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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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자, 이 시동생이 손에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 자, 망치로 형수를 공격합니다.
새벽에 도와주는 사람도 없을 텐데.
네. 자, 여기서 속수무책으로 이제 당합니다.
어떡해.
아, 그리고 쓰러집니다.
아, 어떡해.
망치로 얼굴을 때렸어요.
뭐 진짜 씨.
와.
아, 전 저로 간다고?
어.
형수가 쓰러지니까 시동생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다려라.
아.
차로 확 밀어버릴 테니까 하면서 자기 차를 가지러 가는 거예요. 지금 도망간 게 아니고.
오!
오!
오! 오!
오!
오!
근데 이거는 이제 마침 지나가는 트럭이에요.
아, 어떡해.
예. 그래서 트럭이 이 형수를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막, 예, 소리를 치고 있고 형수 아들이 이제 막 뛰쳐나왔어요.
다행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시동생이 차를 타고 도망가는 겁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와, 진짜 어떻게 저래, 사람이. 사람이야.
시동생이 이제 그 배를 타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형수의 주장을 들어보면 형수가 시동생의 명의로 된 배를 사억 칠천만 원에 팔아줍니다. 그리고 시동생의 개인적인 채무를 다 이제 정산을 하고 나니까 이억 칠천 정도가 남은 거죠. 근데 시동생이 형수에게 이 남은 이억 칠천만 원 정도의 돈을 대신 관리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사이가 좋았나 봐요.
예. 그래서 그 대신에 시동생 본인이 원할 때마다 필요한 금액을 형수 주세요 라고 해서 이제 받아 쓰는 방법으로.
예, 그렇게 해서요. 이 사람은 몇 년 동안 그 잔금 이억 칠천만 원을 어, 다 갖다 썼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시동생은 이 년 전부터 칠천만 원은 형수가 떼어먹은 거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제 그 돈을 달라고 협박하기 시작을 했던 거죠.
음?
이 형수도 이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시동생이 주장하는 그 칠천만 원을 형수가 떼어먹었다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칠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도대체 어떤 근거로 나왔는지 자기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맡겼나? 그럼 배 팔 때 뭐 서류랑 그동안 빼간 내역들 뭐 이체를 시켰을 거 아니에요. 뭐 직접 갖다 주든 그런 걸로 증명을 해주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형수의 아들, 그러니까 이 시동생 입장에서는 조카죠. 조카가 삼촌 이러면서 가서 다 정산 내역을 보여줬대요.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고. 그런데도 시동생은 전혀 못 믿겠다라는 태도로 나오고요. 그래서 하도 답답하니까 아니 정말로 우리 엄마가 삼촌 돈을 빼돌렸으면 그 근거를 좀 가져와 주세요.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한 번도 형수가 돈을 빼돌렸다는 증거는 한 번도 가져온 적이 없고요.
아,
계속해서 형수가 돈 빼돌렸다. 이 주장만, 이 단순한 주장만 계속 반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말이 안 통하는.
어. 그냥 달라고 떼쓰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저지르고 시동생은 어디 뭐 도망을 간 겁니까?
앞서 이제 씨씨티비 영상 속에서는 도망갔잖아요.
네.
그런데 바로 또 자수를 했어요. 자기가 망치로 형수를 폭행했다라고 하면서 경찰서 가서 자수를 했다고 합니다.
와, 이게 뭐?
감형되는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일부러 자수를 한 거예요?
네, 실제로 우리 형법에는 자수감경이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이용하기 위해서인지 어, 도망갈 수도 없다라는 것인지는 알 수는 없죠.
떳떳한 척 하는 것 같아요.
어, 범행이 중대하고 재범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네. 구속영장을 신청했는데요.
네.
어, 법원에서는 증거인멸과 어, 도주 우려가 없다는 이유로 기각했습니다.
아.
다 알고 있고 집도 알고 있는데.
그리고 차, 차로 진짜로 그렇게 해보려고 한 건데 못한 거잖아요.
어, 그러려고 한 것 같은데.
그래서 기소되었고 재판이 열렸습니다. 가장 무거운 것은 살인미수, 거기에다 이제 특수협박, 또 스토킹 처벌법 위반 등이 적용이 됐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살인이 다행히도 미수에 그친 점.
응?
범행 직후에 인근 경찰, 범행 직후에 인근 경찰서에 스스로 찾아가 자수한 점.
그거가
피고인의 가족과 지인들이 탄원서를 쓴 것으로 보아 사회적 유대관계가 비교적 원만한 점 등을 감안해서 징역 팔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동생, 형이 너무 무겁습니다 라고 하면서 항소를 해서요. 어, 지금 항소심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백 퍼센트 그 계속 전화해서 협박할걸요? 내가 나가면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그러니까 이거 너무 무섭잖아요?
그것도 그건데 탄원서를 이 영상을 다들 못 보셨, 탄원서를 왜 써주셨지?
그러니까 이거 너무.
그러니까 그 시동생 쪽 가족들이죠.
아,
자기와 연결돼 있는.
살인이 미수에 그친 점은 이 사람이 살인 시도, 시도하려다가 아이고 그냥 접은 게 아니잖아요. 이 사람 진짜 살인하려고 했던 끝까지 했었는데 이 트럭이 나타나면서 이렇게 더 이상 일이 커지지 않은 건데 그거를 감형의 조건에 들어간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그니까.
네. 이, 이게 가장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들입니다. 자, 한 가정집의 씨씨티비인데요. 홈카메라입니다. 누워 계신 분이 이제 어머니신데 몸이 많이 불편하세요. 근데 그래서 거실에 이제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고 마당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남자가 들어옵니다. 저 아픈 노모의 둘째 아들입니다. 카메라를 대고 막 얘기를 해요.
내 칼 들고 있다 지금 좋지? 야, 싸움 개다네.
뭐야, 왜 그래?
내 거짓말하지 마라.
어?
씨씨티비 잘 봐라. 이. 지금 그래 사건 내줄 테니.
어? 왜 그래? 왜, 왜, 왜 미쳤나 봐.
그리고 셋째 딸이 노모 집에 찾아왔는데 위협을 가하기도 합니다.
지금 돌멩이 들고 사람을 때린다고 난리 났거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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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해.
그러니까 이 셋째 딸의 남편도 같이 왔는데 네, 이 둘째 아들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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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다, 진짜.
가족들이 온 가족이 얼마나 괴로울까.
네,
아유.
이 둘째 아들이 남편을 밀치면서 땅에 머리를 부딪혀서 셋째 남편이 기절했어요.
어머, 어머, 기절했어요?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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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예. 자, 그리고 지금 여동생을 예, 무차별 폭행하는 장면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왜 저래, 진짜. 어머, 어머, 미쳤나 봐. 아유, 어떡해.
아우, 사람을 잡네 아주 그냥.
장면입니다.
아이고.
어, 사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 둘째 아들은 사 년 전에 어머니 집 명의를 본인에게 넘겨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팔십 대인 어머니를 무차별 폭행한 적이 있습니다.
사 년 전에 이 어머니의 머리채를 잡고 발로 차고 이렇게 폭행을 해서 재판에 결국 넘겨졌습니다. 그런데 한 번만 봐달라고 어머니한테 이제 싹싹 빌었다고 해요. 어, 어머니는 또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하셨고, 그래서 결국 집행유예를 풀려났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건 이후로 어머니를 포함한 모든 가족들과는 아예 그냥 절연하다시피 살고 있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음.
아니, 뭐 씨씨티비가 많았던 거는 혼자 사시니까 걱정돼서 뭐 가족들이 설치를 했던 건가요?
네, 그동안에 이 어머니는 혼자 살고 계셨고요. 평소에는 그 요양보호사가 와서 이제 돌봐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치매 증상이 나타나면서 가족들이 이제 집안 곳곳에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놓고 이제 관찰을 했었는데요.
네.
다른 가족들의 주장에 따르면 저 어머니 집 이 층에 자기의 주소지를 어, 옮겨놓고 이 집을 차지하기 위해서인 것 같다라고 이제 가족들은 주장을 합니다.
음.
그런데 둘째 저 사람은요, 자기는 그게 아니고 아프신 노모를 내가 돌보기 위해서 들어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유.
다른 가족들의 주장에 따르면 둘째가 전혀 노모를 돌보는 행동은 한 적이 없다는 거죠.
음, 저것만
음.
오히려 예, 어, 음식을 거의 드리지 않거나 드릴 때도 상한 음식을 드려서
봐도.
어, 왜 저래?
그다음에 손으로 예, 드시게끔 놔두고요.
손으로.
자기의 주장, 자기의 주장과 부합하는 행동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어머니를 학대하는 그런 정황만이 확인되었습니다.
네.
집안에는 치매 어머니의 소변이 곳곳에 그냥 그 범벅이 되어 있었다고 하고요.
아유. 아유.
심지어 머리에는 어, 뭔가에 맞은 듯이 엄청 부어 있었다 이렇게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들려드릴 얘기가 있는데요. 이게 너무 충격적이라서 어, 우선 이 둘째 아들이요.
네.
어머니 노모에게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나한테 집 명의를 안 넘겨주면 뱃속에 있는 를 다 끄집어내서 순대로 만들어 버리겠다. 마지막 경고다.
이런 미친 아니야 이거 씨.
너 죽는 엄마한테 이제 이런 말을 했고요.
야, 무슨 이런 식가 있어.
너 죽는 엄마한테 이제 이런 말을 했고요.
아, 정말. 정신 나간 정말.
어, 과거에는 사실 이제 어머니의 명의를 이용을 해서 대출을 받으려고 시도했다가 그 결국 실패했던 일까지 있는 등 뭐 패륜의 거의 뭐 종합.
야, 이건 완전 패륜의 극치네.
셋째 딸에게 전화를 하셨어요. 어, 너무 힘들다. 좀 도와줄 수 있느냐. 그리고 배가 너무 고프다.
아,
그 집도 너무 엉망이다. 이래서 이제 딸이 경찰관들과 함께 그 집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둘째는 이 층에서 칼을 들고 내려와서 협박을 했었습니다.
진짜.
지금 안타까운 거는요. 이 현실적으로 치매 이 노모를 돌보는 게 좀 힘든 상황이 뭐냐면 큰아들이 예전부터 이 뇌졸중을 앓고 있어가지고 노모를 모실 수 있는 현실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어.
더군다나 이제 셋째 딸도 어, 형편이 너무 좋지 않아서 어떤 그 조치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아니어서 계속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결국은 이제 그래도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음. 노모를 요양원에 모셨어요.
아,
네네네.
모셨는데 그때 이제 나눈 대화 어떤 내용을 대화를 하셨냐면 당장은 내가 모실 수가 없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양원에 잠시 계세요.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둘째를 쫓아낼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직접 엄마 모실게요. 이렇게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큰아들하고 어머니가 부둥켜 안고 막 우시는 모습을 주변 분들이 이제 보셨습니다.
에. 자, 작년 유월 자, 창고 내부의 모습입니다. 창고 내부 뭐 들어가 보니까 평범해요. 예. 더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자 문이 열려 있고 삽도 보입니다. 예, 그리고
저 눈 치울 때 쓰는 삽 아니야?
네. 그래서 열려 있는 문 안으로 더 들어가 보니까 자, 이 뭐 도르래에 뭐가 좀 연결이 되어 있죠?
어머머머.
그리고 모래주머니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어.
천장에는 환풍기가 붙어 있고요.
환풍기까지? 마약?
자, 뭔가 지금 뭐 작업을 한 느낌인데 그 바닥을 들여다보니까 예, 아까 사진이 요겁니다.
네.
예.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그리고 나무 발판까지 내려갈 수 있도록 어, 마련이 되어 있고 깊이가 무려 사 미터나 되는
와.
아이, 높았네, 사 미터면.
예, 땅굴입니다.
들어오지 마요. 위험해.
내려가서 딱 들어가 보니까 땅굴이 나왔어요.
와.
우와!
내려가서 딱 들어가 보니까 땅굴이
와!
땅굴이네.
나왔어요.
열차까지 이렇게.
네, 레일이 깔려 있고 땅굴의 길이가 십칠 미터나 파여져 있었습니다.
십칠 미터?
에?
네.
이거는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찍으러 들어간 분이 헉헉 소리를 내는 게 이게 높이가 구십 센티미터밖에 안 돼요.
이렇게 숙이고.
네, 이렇게 숙여서, 숙여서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좀 힘이 많이 듭니다.
에.
벽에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지금 십칠 미터 거의 다 이제 다다르니까 끝에 모래주머니를 잔뜩 쌓아놨습니다.
뭐지?
이거 보통 일이 아닌데, 이거.
네.
땅 판 모래들 다 어떻게 꺼냈죠?
이 땅굴을 판 이유는 바로 기름을 훔치기 위해서였습니다.
네.
기름?
네.
아.
유전이 있어요, 저기?
그, 저 있잖아요. 주유소로 가는 그 기름관.
송유관.
송유관.
예, 송유관이라고 하네. 거기를 이렇게 파서 빼가는 뭐 그런 거 뉴스 본 것 같아요.
어, 맞아. 본 것 같아요.
네. 근데 요, 요 땅굴을 파기 위해서 가담된 인원이 모두 아홉 명입니다. 그 공범들 중에는 한국석유공사 출신의 직원 두 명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네, 맞습니다. 전 한국석유공사 직원 덕분에 범행 장소, 설계 도면 작성, 송유관 배설 지점, 그다음에 절취한 석유를 판매할 장소를 알아보는 등 사전 범행을 치밀하게 준비한 걸로 확인했습니다.
어.
저기 영상에서는 이제 십칠 미터 정도의 땅굴을 팠다고 나왔잖아요.
네.
사실 이들이 판 땅굴의 길이가 전체가 이십오 미터였습니다.
어.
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송유관까지 땅굴을 거의 만들어 놨거든요.
네.
네.
그런데 송유관을 뚫고 기름을 빼내는데 추가로 이제 비용이 들어가게 됐어요.
어.
근데 이 비용이 어, 서로 이 공범들 간에 갈등이 생긴 거죠.
어.
어.
아, 그 예상을 못했구나. 추가 비용이 더 들 거라고.
이 갈등을 해소하는 동안에 자기들끼리 혹시 이 갱도가 무너질까 봐 구 미터 정도를 메워버렸어요. 그래서 십칠 미터인데 실제로는 이제 송유관에 닿았다고 봐야 되겠죠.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송유관 뚫는 비용에 대해서 네가 내라, 내가 내냐, 뭐 막 이러면서 분쟁이 생긴 것 같아요.
음, 음, 음. 갈등이 있었군요. 어, 어. 아니, 그렇게 해서 다 범행 준비까지 다 끝났는데 어떻게 밝혀진 거예요? 다 못 뽑고, 못 뽑고 걸린 거예요?
네, 맞습니다. 경찰에서 송유관 기름절도 관련해서 특별 단속을 이어가면서 딱 걸린 겁니다.
네.
음.
근데 저게 만약에 훔쳤다고 해도 파는 건 그러면 어떻게 파나요?
음.
어, 어디에 팔 수 있어요?
보통 이런 경우에 주유소를 하나 통째로 임대를 합니다. 그래서 기름을 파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와, 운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당들의 경우에도 이 범죄 현장에서 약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주유소를 임대를 해놓고 아예 석유를 거기서 판매를 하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이 범행을 시작을 한 거죠.
예.
아.
그러니까 공짜 석유를 얻어다가 자기들이 팔아서 돈을 받는.
아니 그 머리를 아. 네.
아.
근데 지금 저 정도를 팔 거면 기계를 이용해서 팠겠죠?
그러게요. 그리고 저것도 팔 때 소리도 좀 많이 나고.
소리도 많이 나 땅 파야 되고 이거 퍼날라야 되고 그러면 사실 좀 기계가 클 것 같은 느낌인데.
예. 야, 이게 안 들킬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이 범인들은요, 소음을 피하기 위해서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요, 삽과 곡괭이만으로 순수하게 수작업으로만 팠던 겁니다.
<gasps>
차라리 다른 일을 하시지.
그러니까 공사장에서 해도 지금 에이스가 될 것 같은데.
직업을 삼으시면은 에이스가 되실 것 같은데.
예.
예.
그 영화 속에서나 가능한 얘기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 십칠 미터 어, 파져 있는 이곳은 초중고등학교, 도서관, 요양병원, 아파트 등이 있는 도심 한복판에서 어, 지금 땅굴이 파진 거예요.
어. 이야.
그리고 어, 지금 저 길이 지나가는 곳은 사 차선 도로 바로 아래.
어우, 사 차선 도로.
네. 야, 뭐. 강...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네.
와, 무너질 수도 있고.
와, 근데 만약에 이게 잘못 공사해가지고 무너졌으면은 인명사고로도 이어질 수
음. 음.
물론이죠.
있겠네요.
그럼.
물론이죠.
그래서 뭐 저 사람들은 처벌받았겠죠?
예.
당연하죠.
예.
처벌받았는데요. 어, 우리나라의 송유관 안전관리법이라는 법이 별도로 있습니다. 송유관이 그만큼
아.
맞아, 맞아.
중요하고 또 사고가 나면 어, 큰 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주, 주범은요, 이 송유관 안전관리법 위반 혐의로 징역 오 년형을 선고받았고요.
음.
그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전 이제 석유공사 출신 어, 공범인데요.
음, 두 사람. 예.
사 년 육 개월형 선고했습니다.
예. 예.
음.
마실 것 좀 주세요. 더 더 주세요.
찜질방이 아닌데?
편의점인가?
편의점 같은데?
네. 아, 찜질방 복을 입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저게 일상복일
예.
편의점인가 봐요.
수도 있죠.
어, 옷은 찜질방
아.
네.
네.
복장인데 지금 어, 뒤에 화면은 뒤 공간은 편의점인 것 같기도
편의점.
뒤에 와인이랑.
하고. 그죠? 지금 그냥 음료수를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마실 걸 좀 더 달라고 그러는 지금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어떤 사건인지 영상을 보실까요?
편의점에서 리필을.
자, 작년 구월에 한 편의점에 남자 한 분이 지금 들어갑니다. 찜질방 옷을 입고 편의점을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어, 약간 좀 술을 드셨는지 좀 힘들어 보이는 표정입니다. 어, 근데 갑자기 씩 웃기도 하시고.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 찜질방을 다녀오셔서 좀 목이 마르셨는지 콜라를 일단 두 개를 꺼내고 콜라를 내려놓고 잠이 들었어요.
뭐야.
오, 이상해, 이상해.
아니면 만취? 만취.
그러다가 이제 이온 음료까지 들고서 예, 자, 음료수를 사려고 계산대로 갔는데 계산이 끝나자마자 그냥 이온 음료를 따서 예, 아, 이거 일 점 오 리터인데 그냥 이걸 그냥 바로 드링킹합니다. 야, 그, 그 다음에 이제 콜라까지. 근데 계속 번갈아 가면서 음료를 마십니다.
왜 그래?
아, 이게 더, 계속 더 힘들어합니다. 왜 그러지? 갑자기 고개를 푹 숙이더니 직원을 보고 한마디 해요.
숙취인가?
이거 저 음료수에서 술 맛이 나요.
술 진짜 많이 먹으면 저러는데.
아, 잠깐만, 이거 왜, 여기 이거 좀 이상한데.
술 진짜 많이 먹으면.
아, 나 이거 좀 목이 마, 많이 마르거든요. 마실 걸 좀 제대로 된 걸 좀 더 줘요. 그러다가 계산대 앞에 또 엎어져서 또 잠을 잡니다.
또 자?
어, 뭐야.
네, 그 직원이 신고를 하고 경찰이 왔어요. 그 경찰이 이 사람을 좀 살펴봅니다. 근데 경찰에게 갑자기 이 남자가 뭔가를 호소해요. 있잖아요. 음료수 맛이 이상합니다. 이제 우리 경찰관 아저씨들이 이거 좀 환불을 좀 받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환불을.
그래서 경찰이 해당 남성을 어, 약간 수상하다고 느끼고 어, 지구대로 데려갑니다.
만취.
만취 아니면 약이다.
만취, 만취.
아, 얘 지금 뭐 술 너무 많이 마셨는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때 강력계 팀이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성의 소변을 들고
아,
아하.
들어왔어요.
마약인가 보다.
마약인가 보다.
네, 그래서 마약 검사를 일단 실시해봤습니다. 검사 결과는 필로폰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와, 필로폰을 했구나.
필로폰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필로폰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센 걸 했네.
야, 그래서 마약 투약 혐의로 구속이 됐어요.
와, 진짜 어떡하지?
네.
아하.
어, 근데 원래 마약을 하면은 목이 말라요?
예, 지난번에 그 마약 사건을 다뤘잖아요. 그때 몸에다가 불을 지른 사람이 있었죠.
자신의 몸에 기름을 뿌립니다. 삽시간에 주유소가 불이 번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처럼 마약의 또 다른 그런 대표 증상으로요. 이게 침 생산이 조금 감소해가지고 입이 건조하면서 목마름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어.
이제 더 나아가서는 그런 탈수 증상까지 올 수가 있습니다.
아, 탈수가 안 나 보다.
네. 아, 침이 잘 안 나오는구나.
와.
침이 안 나오는구나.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사람이 진술을 하는 내용은 누군가가 준 음료수를 마시고 난 뒤에 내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마약을 한 것이 아니고
어.
어.
속아서 먹었다 이런 주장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담당 경찰이 그럼 누구한테 누가 어떤 방식으로 전달을 해줬느냐 했더니 이걸 진술을 하지 않고 있어요.
예.
어.
이걸로 봐서는 이제 경찰은 거짓 진술을 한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마약 투여로 지금 구속 수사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어, 그냥 둘러댄 거네.
더 놀라운 것이요. 그 이 마약 소지 여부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해서 경찰이 이제 압수수색을 했는데 짐 가방과 함께 거기에서 흉기가 발견이 됐습니다. 어? 흉기가 발견이 됐습니다.
오.
그래서 이제 수사팀에서는 이게 무엇이냐라고 질문했더니 사과를 깎아 먹기 위해서 과도를 내가 산 거다라고는 하지만
아,
아, 무서워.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게 이제 위험한 물건으로 판단을 돼서 어, 마약류 관련된 혐의와 흉기 은닉 혐의까지 추가를 해서 지금 구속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마약이 너무 많아서 일상에 너무 많은 느낌?
파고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떡하죠?
예.
그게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과거와 달리 너무 많이 마약이 퍼져 있는데요. 마약이 퍼져 있는데요.
아, 세상에.
현재 마약류 사용자가 얼마나 될 것인가, 이건 추정치이긴 하지만 어, 거의 한 육십만 명에 이르는 것으로.
호. 호.
만약에 본인이나 주변에서 마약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이렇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자진해서 신고하시고 어, 치료를 받으시기 정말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아, 예. 아.
모두의 즐거움. 엠비씨 에브리원.